안녕하세요. 판소리를 통해 이해하는 한국문화 판소리 최진입니다. 최근 한국의 문화 콘텐츠들이 세계 여러 나라에서 관심과 사랑을 받으면서 우리 문화에 대한 관심도 많이 높아졌는데요. 문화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들의 환경 속에서 그들 고유의 선택과 관습에 의해서 만들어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어떤 문화를 만들어 왔는지 되돌아보면 그것을 통해 우리 고유의 관습과 특성을 이해할 수 있고 현재 문화가 어떻게 만들었는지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지난 강의들을 통해 여러분과 전통음악인 판소리와 한국 문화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나누었던 이야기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전해지고 있는 우리나라의 전통음악은 대부분 조선 후기의 모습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따라서 조선 후기의 사회상을 살펴보셨는데요. 엄격한 신분제와 유교적 가르침이 나라를 지탱했던 조선은 십칠, 십팔 세기 외세의 침입과 상공업의 발달, 즉 경제의 발달로 인해 사회 전반적으로 변화가 일어나는데요. 몰락양반과 경제력을 갖춘 중인계층이 대두되면서 기층 문화와 상층 문화가 충돌하게 되고 그 가운데 풍성한 문화예술이 꽃피우게 됩니다. 그 결과 오늘날 만나볼 수 있는 판소리, 풍속화와 같은 예술작품이 등장하는데요. 우리는 이를 통해 그 시기 우리나라 사람들의 생활상과 그들의 윤리적 가치 및 그들의 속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판소리와 풍속화의 주제는 대개 사람의 삶입니다. 그것도 조선 후기 우리나라 사람들의 삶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방식이 고스란히 녹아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봤던 해원의 그림들과 그 밖에도 김홍도, 김득신과 같은 풍속 화가들에 의해 화폭에 담겨 있죠. 그리고 판소리에도 담겨 있습니다. 가난과 가족의 폐륜에도 인간의 도리를 저버리지 않으면 복이 온다는 흥부의 이야기. 신분의 한계에만 얽매이지 않고 스스로 삶을 선택하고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춘향의 이야기, 위기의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끊임없이 해결해 내려는 의지를 통해 임무를 완수한 자라와 목숨을 구한 토끼의 이야기, 그리고 우리 과정에서 미처 다루지는 못하였지만 장애를 안고 사회적 약자임에도 불구하고 어려움 속에서 아이를 길러내고 또 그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를 잊지 않고 목숨을 다해 효행으로 보답하려는 심청의 이야기, 또 그 시절 매우 사랑받았던 문학작품 삼국지연의를 인용하여 그 안에 숨겨진 주인공들인 군사들, 즉 민초들의 시선으로 바라본 전쟁과 그들의 심리를 묘사한 화영도, 적벽가까지 판소리에 담겨있는 이야기에는 여러 군상이 담겨있는데요. 판소리는 이 이야기들을 때로는 담백하게, 때로는 비장하게, 때로는 해학적으로 전달합니다. 이러한 판소리를 지금까지 전승해온 주체인 소리꾼들은 끝없는 학습과 수련으로 득음이라는 말이 나올 만큼 소리의 삶을 파묻는데요. 임권택 감독의 영화 서편제는 소리꾼들이 소리를 얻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이 필요한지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천구백육십이 년 중요무형문화재, 현행 국가무형문화재법을 시행하였고 천구백육십사 년 판소리를 국가무형문화재 제오 호로 지정하여 전승, 보존하고 있습니다. 또 이천삼 년 유네스코 인류구전 및 무형유산 걸작에 선정되었고 이천팔 년에는 세계 무형유산 대표 목록으로 통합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어온 판소리를 지금 함께 나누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강의에서 우리는 만정제 춘향가의 초두인 꿈 가운데, 그리고 자진사랑가, 만정제 흥보가 중에 화초장 타령, 동초제 수궁가 중에 범 내려온다를 함께 감상하고 살펴보셨는데요. 만정제, 동초제 이런 제는 이 소리를 구성하고 전한 사람들의 호인데요. 이것은 판소리가 전하는 사람, 즉 유파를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동편제, 서편제, 중고제 등 음악적인 스타일에 따라 제를 구분했고 이 제마다 확연한 차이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현대에 와서는 전하는 사람에 따라 더 세분화된 모습입니다. 같은 춘향가라도 전하는 사람에 따라 대목이나 사설, 장단의 구성이 달라지기도 하고 음악적 배경에 따라서 스타일이 달라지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한편 판소리는 한 사람의 소리꾼과 한 사람의 고수, 그리고 관객들이 함께 완성하는 음악인데요. 소리꾼이 소리, 안일이, 그리고 발림을 엮어 연행하면 고수는 그에 맞추어 소리꾼의 소리와 안일이를 북장단과 추임새로 받쳐주고, 그리고 관객 역시 이 연행에 추임새로 동참하는데요. 무대의 연행자들과 객석의 관객이 함께 완성시키는 예술로서 관객의 높은 수준이 요구되기도 하는 고급 예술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떼창이 이와 같은 것이며 대한민국 관객의 높은 수준은 역사가 깊다는 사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난 강의를 통해 이 전통음악에 사용되는 장단과 그 장단의 개념을 알아보고 장단을 읽을 때 사용하는 구음에 대해서도 알아봤는데요. 장단이란 우리나라 전통음악에 사용되는 박자체계인데요. 일정한 길이가 있고 대략적인 빠르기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느린 속도의 장단부터 빠른 속도의 장단까지 그 종류도 여러 가지입니다. 전통음악에는 궁중음악과 풍류음악, 전문 예인들의 예능음악과 비전문 예인들의 민속음악, 그리고 종교음악 등이 있는데요. 전통음악에는 거의 대부분 장단이 있고 이 음악에 따라 사용되는 장단은 조금씩은 다릅니다. 판소리에 사용되는 장단은 소위 민속악 장단이라고 일컬어지는데요. 민속악 장단은 느린 장단의 진양조부터 중모리, 중중모리, 굿거리, 자진모리, 휘모리, 그리고 엇모리와 엇중모리, 동살풀이 등이 있는데요. 이러한 장단들을 익히고 사용할 때는 흔히 구음을 사용합니다. 구음이란 악기의 소리를 입으로 흉내낸 것을 말하는데요. 이 장단을 구음으로 읽을 때는 주로 타악기, 장구나 북의 구음을 사용합니다. 이 전통음악에서는 반주악기가 대부분 타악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덩, 쿵, 떡 이러한 구음을 사용하는데요. 덩 또는 합은 양손을 모두 사용해서 연주하는 것을 말합니다. 쿵은 채편을 쥐지 않은 손으로 타악기의 복판을 연주하는 것을 말합니다. 또 기덕은 채편을 갈라치는 것을 말합니다. 또 더러러러는 채편을 굴려서 연주하는 것을 말합니다. 구음은 타악기 외에도 여러 악기의 구음이 전해지는데요. 슬기둥은 현악기의 구음으로 알려져 있고 니나노는 관악기의 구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이러한 민속악 장단은 판소리뿐만 아니라 산조, 시나위, 잡가 또는 민요에서도 사용합니다. 우리나라의 전통 기악 독주곡인 산조는 판소리와 시나위의 영향을 받아 탄생한 장르라고 하는데요. 가장 느린 장단인 진양부터 점차 빠른 장단으로 악곡을 연결해 나가는 방식의 기악 독주곡입니다. 이런 장단의 구성을 한 배에 따른 형식이라고 하는데요. 장단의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긴장도가 높아져서 더욱더 음악에 몰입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나 판소리에서는 이런 한 배에 따른 형식을 사용하지 않고 서사적인 구조, 장면에 따라 장단을 선택해서 사용하는데요. 판소리는 장면에 따라 화자, 즉 시점이 자유롭게 이동하기 때문에 어떤 시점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어떤 장면을 묘사하느냐에 따라 그에 알맞은 장단을 선택하고 보다 관객에게 전달력을 높이기를 꾀했는데요. 소리꾼이 내두름, 즉 소리를 한마디 시작하면 고수와 관객은 어떤 장단인지 어떤 속도로 흘러가는지 파악할 수 있고 어떤 장단을 사용했는지에 따라 소리꾼의 의도, 어떤 성격의 장면인지도 일정 정도 가늠할 수 있습니다. 만정제 흥보가 중 화초장 타령, 만정제 춘향가 중 자진사랑가, 동초제 수궁가 중 얼씨구나 절씨구는 중중모리 장단을 사용했는데요. 중중모리는 열두 박 장단의 중간 속도의 장단입니다. 중중모리를 구음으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덩, 딱, 쿵, 딱, 딱, 쿵, 쿵, 딱, 구웅, 쿵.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덩, 딱, 쿵, 딱, 딱, 쿵, 쿵, 딱, 구웅, 쿵. 삼각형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덩, 딱, 쿵, 딱, 딱, 쿵, 쿵, 딱, 쿵, 쿵. 네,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덩, 딱, 쿵, 딱, 딱, 쿵, 쿵, 딱, 쿵, 쿵. 네, 잘하셨습니다. 전통음악의 장단은 첫 박에 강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강세는 단순히 소리를 크게 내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장단의 흐름을 드러내는 장치로 보이는데요. 이것은 그 당시의 연주자들이 악보를 보고 음악을 연주한 것이 아니고 이 장단이라는 장치를 통해 합주를 했기 때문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또 장단에는 기, 경, 결, 해 라는 말이 있는데요. 기승전결처럼 그럼 장단에는 내고, 달고, 맺고, 풀고 라는 구조가 있다는 것입니다. 중중모리를 삼소박으로 나누었을 때 네 개의 삼각형이 생긴다고 하면 첫 번째 삼각형에 장단을 내고, 두 번째 삼각형에 장단을 달고, 세 번째 삼각형에 장단을 맺고, 네 번째 삼각형에 장단을 푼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첫 박과 아홉 박, 내고와 맺고에 유의하여서 다시 한번 장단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덩, 딱, 쿵, 딱, 딱, 쿵, 쿵, 딱, 쿵, 쿵. 한 번 더 읽어볼까요? 덩, 딱, 쿵, 딱, 딱, 쿵, 쿵, 딱, 쿵, 쿵. 네, 잘하셨습니다. 판소리에서 중중모리와 중모리는 사용 빈도수가 높은 편입니다. 따라서 이 중모리와 중중모리의 새를 잘 익힌다면 판소리 감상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렇게 장단을 잘 익혔다면 추임새를 한번 넣어 보실 텐데요. 추임새는 자유롭게 넣을 수 있지만 소리꾼을 방해하지 않기 위해서는 빈박에 넣는 것이 좋은데요. 정간보를 확인하면서 빈박에 추임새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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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얻었다. 얻었네 얻었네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또랑을 건너뛰다 아차 내가 잊었다. 이리 혼너라 업고 놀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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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내 사랑이로다. 한마돈내 사랑아. 얼씨구 나절씨구 절씨구 나절씨구 내 평생 원하기를 왕대탕이 원일 어디 오늘날 만났구나. 멋진 진리를 먹어보자.
네, 잘하셨습니다. 다음으로는 범 내려온다에 사용된 언몰이 장단을 복습해 보실 텐데요. 기존의 중몰이, 중중몰이는 열두 박으로 이루어진 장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언몰이는 열 박으로 이루어진 독특한 장단이었는데요. 삼소박과 이소박이 혼용되어 장단의 안정감은 떨어지고 강세의 위치가 바뀌어 긴장감이 고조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판소리에서 일상적인 장면보다는 이야기의 흐름에 변화를 가지고 오는 대상이 등장할 때 사용되곤 합니다. 그러면 언몰이도 구음으로 한번 읽어보실까요? 덩, 쿵, 딱, 쿵, 딱, 쿵. 한 번 더. 덩, 쿵, 딱, 쿵, 딱, 쿵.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한 번 더 읽어보실까요? 덩, 쿵, 딱, 쿵, 딱, 쿵. 네, 판소리에 사용되는 장단을 함께 복습해 보셨는데요. 이번에는 선율 차례입니다. 판소리에 사용되는 선율은 반복되는 선율이 거의 없기 때문에 감상 또는 익히는 과정에서 까다롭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장단의 새를 잘 익힌다면 사설뿐만 아니라 선율 그리고 시김새도 더 명확하게 들리게 되는데요. 시김새란 일종의 꾸밈음입니다. 판소리는 호남 지역 음악가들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남도 지역의 토리인 육자배기 토리가 주류를 이루는데요. 여기서 토리란 지역별로 방언이 다르듯이 노래하는 스타일, 음악적인 스타일이 조금씩 다른 양상을 토리라고 표현합니다. 이 육자배기 토리의 시김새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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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굵게 떠는 음, 아 이렇게 쭉 뻗는 음, 그리고 아, 아 이렇게 꺾는 음이 특징적인데요. 이 시김새는 훈련을 통해서 체득할 수 있고 이러한 기교를 잘 사용해서 소리를 하면 더 구성지게 들리기도 하는데요. 판소리를 학습한 가수들이 구성지게 노래를 할 수 있는 건 이 판소리의 시김새를 익히면서 많은 훈련이 수반된 덕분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판소리를 제대로 감상하려면 현장에서 감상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라이브를 압도하는 음원은 찾아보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전통음악을 어디에서 직접 감상할 수 있을까요? 우리나라에는 국립국악원 및 국립, 도립, 시립 이렇게 각 지역마다 국악단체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단체들은 전통문화 콘텐츠를 기획하고 공연하는 단체들인데요. 서울 서초동의 국립국악원, 전북 남원시의 국립민속국악원, 전남 진도군의 국립남도국악원, 그리고 부산시의 국립부산국악원이 있습니다. 또 서울 장충동 국립극장에는 국립창극단이 있는데요. 이 밖에도 대전 연정국악원, 경기아트센터 경기국악원, 전북 도립국악원, 전남 도립국악단, 경북 도립국악단, 강원 도립국악관현악단, 전주시립국악원, 청주시립국악단, 나주시립국악단, 대구시립국악단, 남원시립국악단, 성남시립국악단, 안산시립국악단, 광주시립국악관현악단 등 이 외에도 수많은 단체가 있고 많은 연주와 공연이 기획되어 무대에 올려지니 꼭 한번 직관하시기를 추천합니다. 네, 이렇게 판소리를 통해 이해하는 한국문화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